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드릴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릴 종목은요, 현대오토에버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전과는 다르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주가 흐름 상당히 좋은데 요거 앞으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게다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고가거든요. 역사적 신고가기 때문에 이거 뭐 매물이 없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로봇과 자율주행, 현대차 모멘텀이 이어지면서 현대오토에버가 수혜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현대오토에버 간-, 반드시 여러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대차가 뭐 하고 있어요? 정의선 회장이 직접 발표를 했어요. 오 년간 백이십조 넘게 투자를 해가지고 로봇하고 스마트 팩토리에만 무려 오십조 원 투자한다. 이거는 단순한 로봇 몇 대 들인다 수준이 아니죠. 공장 전체를 에이아이 기반으로 바꾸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죠. 여기에 이제 로봇이 움직이고 생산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스마트 팩토리로 전환하겠다. 현대차를 이렇게 생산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요걸 구축을 하려면, 자, 로봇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로봇을 움직이는 요 소프트웨어도 중요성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 소프트웨어 역할을 맡는 핵심 계열사가 누구다? 현대오토에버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이 회사는 단순히 아이티 외주받는 회사가 아니라 로봇을 제어하고 로봇의 자동화라든지 그 다음에 데이터를 통합하는 이런 플랫폼을 가진 이런 거를 한 번에 묶어서 뭐 생산 라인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걸 한 번에 묶어서 현대차 그룹의 산업용 오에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투자 규모가 커질수록 하드웨어도 커지지만 더 커지는 게 뭐다? 소프트웨어 매출이거든요. 그러니까 로봇이 많아지면 현대차의 아틀라스라든지 생산 관련된 협동 로봇이 많아지면 현대 오토에버의 존재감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면 내년에 로봇하고 자율주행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증가한다. 그리고 실적을 보면 이십오 년에 사천억대였는데 내년 사천칠백억, 내후년 오천오백억까지 예상이 되니까 영업이익도 이백육십억, 삼백십팔억, 삼백구십억까지 계속해서 로봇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쪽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회사가 현대오토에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최근에 중요한 이슈, 요 자율주행이 또 관련주들 부각을 받고 있잖아요. 자, 자율주행의 대표주자 테슬라 에프에스디라고 해서 Full Self Driving이죠. 한국에 들어왔잖아요.
최근에 뭐 지하주차장, 골목길, 그 다음에 좁은 장애물 피하는 거, 이게 지금 어디까지 왔다? 핸들을 우리가 거의 안 잡아도 되는 수준까지 왔잖아요. 그럼 중요한 거는 테슬라는 더 이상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뭐 하는 회사? 소프트웨어 만들어서 이제 팔 회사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에프에스디 가격만 해도 차량 구매 후에 추가적으로 천만 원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는 이제 마진이 줄어들 거고 뭐가 이런 소프트웨어의 마진이 엄청나게 쌓아지는 구조거든요. 그럼 테슬라가 이렇게 하는 거 현대차가 가만히 보고 있느냐? 아니죠. 자율주행 오에스를 테슬라가 장악하게 되면 현대차는 그냥 차체, 하드웨어만 만드는 회사로 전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회사로의 대전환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율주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여기에 엄청나게 뭐하고 있다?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심이 누구다? 현대오토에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자회사 모셔널을 통해 가지고 미국에서 뭐 로보 택시 사업을 이제 본격화하고 언제 공개한다? 씨이에스에서 로보 택시 공개한다라고 했잖아요. 뭐 웨이모, 뭐 아마존 계열, 그 다음 테슬라 이런 회사들하고 같은 무대에서 현대차의 자율주행차가 직접 경쟁에 들어가는데 로보택시의 핵심은 뭐다? 차량이 아니라 자율주행 요 소프트웨어예요. 소프트웨어. 자, 소프트웨어잖아요. 에스더블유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안정성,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현대오토에버의 역할이 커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 로봇 투자의 스마트 팩토리 기술력을 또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 로봇을 누군가는 컨트롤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대차의 그룹의 차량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아이티 서비스를 담당하는 핵심 계열사로 차량 제어 소프트웨어, 에스디브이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그 다음 스마트 팩토리, 데이터 플랫폼 역량을 보유하고 있어서 에이아이 로보틱스 분야, 그 다음에 자율주행 분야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다. 그래서 요거 로봇 자율주행 모멘텀, 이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제 현대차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회사고 여기에 핵심적으로 계열사 중에 소프트웨어를 중점적으로 공급하는 애가 현대오토에버의 중요성이 커진다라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는 여러분 지속적으로 내년에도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 지금 자리에서 보셔야 될 포인트, 이런 자리에서 지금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점놀이하고 급등 이후에 고점놀이하다, 급등 이후에 고점놀이하다가 요거 충분히 쏠 수 있는 종목이다. 그쵸? 요런 종목이라는 거야. 이미 끝날 거였으면 여기서 이렇게 조정받고 끝났는데 지속적으로 여기서 깨지 않고 살려주고 있잖아요. 다음 슈팅을 또 준비하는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닥 이런 자, 이 바닥 잡는 자리가 아니라 추세 추종으로 가는 종목이 이제 더 간다라는 관점에서 현대오토에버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씨이에스 일월 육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서 현대차의 로봇 아틀라스, 그죠? 공개가 되고 그 다음에 현대차의 로보택시, 자율주행 로보택시 공개가 되는데 여기에 다 핵심적인 거 뭐 감속기도 있겠고 여러 가지 뭐 액추에이터도 있겠고 필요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뭐다? 이제는 소프트웨어다. 현대차의 소프트웨어 대표적인 거 대장 현대오토에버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 주가 삼십삼만 원이거든요. 일 차 목표가 좀 높게 보겠습니다. 사십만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한, 그리고 내년부터 실적 개선세가 확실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대오토에버 여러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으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텔레그램 통해서 장 시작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도 십이월 이십구일 같은 경우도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씩 뭘 사야 되는지 직접 텔레그램에서 찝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오비고라는 종목, 오비고라는 종목 자율주행 관련해서 칠 퍼센트에서 어떻게 됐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잖아요. 요런 종목 매일마다 여러분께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주 금요일 이십육일 같은 경우는 우림 피티에스 보시면 우림 피티에스 같은 오늘도 급등이 나오는데 팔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매일마다 이렇게 원픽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나 어떤 종목 사야 되지? 제가 영상으로 통해서 강조드리는 건 여러분 수익으로 가져가실 종목들이고요. 매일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확률이 높은 종목 텔레그램 통해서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누구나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십사일 일동제약, 그 다음에 이십삼일 씨엠티엑스 반도체 종목이죠. 다 수익 냈고요. 이십이일 계양전기 같은 거 보시면 자, 이십이일 요때 드렸어요. 상한가 갔고요. 다음날 상한가, 그 다음날 급등. 오늘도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요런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수익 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 삼화페인트 급등 나왔고요. 자, 십이월 십팔일 뭐 한화 갤러리아 같은 거 갤러리아 같은 경우도 십이월 십팔일 요때죠. 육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재료나 이런 것들 다 분석해가지고 아침에 뭘 사야 되는지, 장 시작 전에 뭘 보고 시작해야 되는지 종목 하루에 하나만 딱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아침에 여러분들 수익 내시고 안정적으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내면은 여유가 생겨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십이월 십칠일 같은 경우는 탈모 관련해서 위더스 제약 십이월 십칠일 여기 보시면 칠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이런 종목들 매일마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나도 매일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십육 년이잖아요. 매일마다 종목 하루에 하나씩 문자로 혹은 텔레그램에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구 오삼오이 번입니다. 제 번호로 숫자 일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원픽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요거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픽 텔레그램에서 매일마다 종목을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니, 나는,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동일한 종목을 매일마다 이렇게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마다 문자로 장 시작 전에 종목을 한번 받아보길 원한다. 그래서 받아서 체크해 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마찬가지예요. 팔공삼구 오삼오이 번으로 뭐라고? 참여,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동일한 종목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씩 십이월 내내 매일마다 수익 냈거든요. 뭐 일동제약, 나노엔텍, 테라뷰, 우림피티에스, 현대약품, 뉴로핏, 스맥. 십이월 뿐이냐? 아니죠. 십일월에도 노타, 뭐 알트 이런 종목들 매일마다 공유를 드려서 하루도 빠짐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원픽 텔레그램, 그 다음에 저 여기 매일마다 공유드리는 문자로, 문자 원픽으로도 잘 체크를 하시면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체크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